할렐루야. 십일월 첫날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새로운 날 또 첫 시작인데, 우리가 지난주일 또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맞이하고 또 다음 주일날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결단 그리고 감사라는 주제로 또 한 주간 동안 새벽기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 안에도 또 정부도 일상 회복으로부터 회복으로 이렇게 변화를 주는 것처럼 우리 교회도 또 모든 부분에 또 정상적으로 회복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또 이번 새벽 기도가 그 시작을 또 알리고 또 함께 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어떤 길을 가느냐에 따라서 그 길의 결과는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작길이 어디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거죠. 성도들이 걸어가야 될 길이 뭐냐? 시편 일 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이 시편 일 편을 통해서 성도들이 걸어가야 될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편에는 두 가지의 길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길, 악인의 길. 그래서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편 일 편 말씀은 시편 백오십 편 전체의 주제가 되기도 하고 또 들어가는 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은 우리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행복한 사람, 정말 하나님 앞에 행복한 사람이 누구냐? 누가 행복한 삶을 쟁취할 수 있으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시편 일 편을 통해서 우리의 시작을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했으면 좋겠고, 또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남은 인생들이 더 복된 인생이 됐으면 좋겠다. 어, 시편 일 편은 특별히 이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자, 여기 보면 대조적으로 대조법을 통해서 세 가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않는다, 그런 거죠. 악인의 꾀를 좇지 않는다. 이 악인의 꾀는 과정이 불투명해요.
잘 알려지지 않죠. 그리고 거짓이 있고 여러 가지 사람들이 노력하고 열정을 갖고 하는 그런 열심이 없어요. 그래서 손쉽게 무엇인가 얻으려고 하는 것, 그런 것이 바로 거짓궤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거짓궤를 가지고 인생을 사시지 않으셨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거짓궤를 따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사셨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죠. 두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이 누구냐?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우리가 생각할 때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가는 넓은 길, 그 길이 복 있는 길, 그 길이 좋은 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할까요? 많은 사람이 가니까, 저 많은 사람이 선택했으니까 저 길이 옳은 거야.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저기가 안전한 거야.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넓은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좁은 길을 따라갔다. 예수 그리스도의 좁은 길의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의 길이죠. 아무도 가지 않으려고 제자들조차도 말리고 모두 다 두려워하는 그 길. 그러나 예수님은 그 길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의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좁은 길이지만, 남들이 다 꺼려하는 길이지만, 남들이 다 힘들어하는 길이지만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시는 분. 그래서 예수님의 삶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넓은 길의 모습이 아니라 좁은 길의 삶을 사셨던 분이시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세상 사람들이 안전하다고 하는 그 길이 중요한 것 같지만 사실은 그 길이 안전한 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걸어가신 길이 가장 안전한 길이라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죠. 세 번째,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높아지려고 굉장히 애썼잖아요. 누가 예수님의 우편에, 누가 예수님의 좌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힘을 당하는 그 순간까지도 누가 더, 더 높은 자리에 앉을까? 누가 더 괜찮은 자리에 앉을까? 이런 관심을 갖고 서로 제자들이 싸우는 모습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그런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예수님. 오만한 자리, 교만한 자리, 높은 자리, 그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은 발을 씻겨주시는 섬김의 자리에 오히려 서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이렇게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좇지 않고 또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 세 가지를 얘기하면서 진짜 복 있는 사람이 누군지를 설명하고 있죠. 그게 바로 이 절 말씀입니다. 이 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도 않고 또 죄인의 길에 서지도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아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 복 있는 사람, 그러면 돈 많은 사람, 명예가 많은 사람, 또 권력이 있는 사람, 힘이 있는 그런 사람들을 복 있는 사람이다 생각하지만 성경은 복 있는 사람을 아주 명쾌하게 설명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십계명 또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지는 모든 말씀, 그 말씀을 묵상하는 것, 그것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천오백십칠 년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그 말씀이 옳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캐톨릭의 그 정신, 캐톨릭의 가르침이 성경과 위배됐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건 성경과 다르다고 했기 때문에 그는 남들이 다 가는 그 길이 아니라 남들이 가지 않는 그 길, 개혁의 길을 갈 수 있었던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변화는, 모든 개혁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요시야 왕이 개혁을 일으킬 수 있었던 것도 묻혀져 있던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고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변화되는 것, 그게 바로 요시야의 종교개혁이죠. 성경에 나와 있는 개혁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개혁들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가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매년 달력을 만들 때마다 매일매일 성경을 읽을 수 있는 분량을 기록해주고 있어요. 세 장, 네 장, 혹은 두 장. 그래서 일 년이면 성경 전체를 다 읽고 또 신약 성경은 두 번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참된 성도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들, 그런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성경을 읽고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갖춰야 되기 때문에 매년 달력을 만들 때마다 반드시 매일매일 분량의 성경 읽기를 우리가 하고 있는 거죠. 또 새벽 기도를 통해서도 꾸준하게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을 공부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의 삶을 결정할 때 그게 가장 옳은 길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악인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는, 악인의 모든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는 참된 모습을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이 묵상이라는 것은 단순히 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삶을 실천하는 것까지 포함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설교를 듣는 것 중요하고 성경을 읽는 것 중요하지만 단순히 읽고 듣는 것으로 끝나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설교를 통해서 단 한 가지라도 내 삶에 적용하는 것, 내가 읽은 말씀 중에서 단 한 가지라도 내 삶에 적용하려는 것, 그게 이제 큐티라는 것이 그런 거죠. 그래서 말씀을 읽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전에는 우리가 말씀을 읽었다 이것으로 끝났지만 큐티라는 것은 그렇지 않잖아요. 말씀을 읽고 그 중에서 내게 도전을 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그 말씀을 어떻게 내 삶 속에 적용시킬까 고민하게 되는 것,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내 삶 속에서 활용하는 것, 내 삶 속에서 적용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묵상의 의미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은 날마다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한꺼번에 변화될 수는 없지만 매일매일 말씀을 읽으면서 한 가지 한 가지 내 삶을 조금씩 조금씩 고쳐나간다고 한다면 어느 순간에 정말 크게 많은 변화가 내 삶 속에 일어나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어? 달라졌어. 어? 어? 변화됐네? 그런 소리를 나도 모르게 듣는 거예요. 나는 조금씩 조금씩 바뀌었지만 상대방이 볼 때는 엄청난 변화가 내 속에 일어나게 되는 거죠. 시편 저자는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누구냐 비유로 설명하고 있는데 그 비유가 무엇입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죠. 열매를 맺고 모든 것이 다 형통한 그런 삶을 사는 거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나무가 계절을 따라 과실을 맺듯이 의인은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악인은 결국 고통스러운 삶을 살 수밖에 없죠. 그 고통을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오 절 말씀 같이, 어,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아서 철마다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지만 악인은 어떻게 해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조그만 시련에도 다 무너지고 조그만 시련에도 다 날아가 버리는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은 그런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기근이 온다 할지라도 모진 바람이 분다 할지라도 그 밑에 뿌리로부터 영양 공급을 받기 때문에, 나무는 뿌리로부터 영양 공급을 받잖아요. 그죠? 바깥이 다 메말랐어도 바깥이 다 죽은 것 같이 보였다 할지라도 겨울이 지나고 나면 어떻게 해요? 다시 봄이 되면 그 뿌리에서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다시 죽었던 것 같은 나무에 다시 순이 나고 열매를 맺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죽은 것 같지만 이 뿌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또 열매를 맺고 다시 또 꽃을 피우고, 바로 복 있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세상 사람이 볼 때는 죽은 것 같지만, 세상 사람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뿌리, 이 신앙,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양을 공급받아서 때가 되면 또다시 꽃을 피우고 때가 되면 또다시 열매를 맺는 삶, 그것이 바로 복 있는 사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 원미동교회 성도들이 복 있는 사람으로서 남, 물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날마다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의 열매를 맺을 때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죠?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 복숭아 과수원을 이렇게 했었기 때문에 어렸을 때 기억이 나요. 이 복숭아 열매가 맺힐 때 그게 얼마나 기쁜지, 또 그거 먹을 수 있는 그 기쁨 있잖아요. 농부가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서 그 열매를 바라볼 때 얼마나 기쁘겠어요. 과수원 하는 사람은 그 열매를 보면서, 벼농사를 짓는 사람은 그 벼가 익어가는 모습을 통해서, 아무튼 자기가 노력한 그 열매를 바라볼 때 농부는 지난 여름, 지난 봄 그 힘들고 힘들었던 모든 순간은 다 잊어버리고 기쁨으로 그 열매를 바라보는 거 아니겠어요? 바로 우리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산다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서 열매를 바라보게 되면 그때 가서 어떻게 해요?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고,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참 잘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들은 무엇일까? 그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성령의 열매들, 물론 이 아홉 가지만 성령의 열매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우리를 바라보는 사람에게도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변화된 삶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시편 일 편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복 있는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악한 꾀를 따라가는 이 악인의 삶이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죠. 자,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과 복 없는 사람의 운명, 한쪽은 뭐예요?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의인의 무리에 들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다른 한쪽은 어떤 것입니까? 육 절 말씀 시작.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의 그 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 하나님이 인정한다는 것, 이것보다 더 놀라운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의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이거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의 의인으로 인정하는 것. 욥을 하나님께서 의인으로 인정했다는 것, 이거 정말 놀라운 일 아니겠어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의인이 될 수 있겠어요? 하나님 앞에 의인은 아무도 없다고요. 모두 다 죄인이라고. 의인은 없나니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런 죄인들을 향해서 의인이다 이렇게 인정해 주는 것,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설 수 있는 길은 뭐냐? 다른 것 없잖아요. 말씀이신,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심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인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통해서 우리를 의인으로 받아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의인이 될 수 있는 길은 딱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의롭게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어떤 선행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떤 삶을 산다 할지라도 의인이 될 수 있는 길은 아무것도 없다고.
의인이 될 수 있는 길은 딱 하나, 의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가 영접할 때 우리가 의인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을 깨트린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소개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의 그 죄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지고 이 땅에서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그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받아들일 때 우리 안에 깨어진 하나님의 형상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회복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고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의인이 되는 길은 다른 방법 없대요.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거죠. 의인의 삶은 열매가 있지만 악인의 삶은 열매가 전혀 없는 거예요. 농사를 졌는데 열매가 없으면 얼마나 허탈하겠어요. 농사를 졌는데 다 쭉정이만 남는다고 한다면 이게 얼마나 허물하겠어요. 그 허망한 삶, 그 허망한 삶을 살지 말고 열매를 맺는 복 있는 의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거죠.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해야 돼요. 루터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고 결단한 거죠. 얼마나 많은 고민이 됐겠어요. 지금까지 캐톨릭의 전통, 지금까지 사제로서, 지금까지 신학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던 루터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의 이 캐톨릭의 모든 가르침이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고 이것에 항거할 것인가 아니면 그냥 머무를 것인가, 얼마나 많은 고민이 있겠어요. 그의 아내조차도 굉장히 힘들어하지 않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제 한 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깨닫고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새롭게 하고자 하는 그런 결단을 갖게 되므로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 한 사람의 결단이 없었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대로 살 것이냐, 아니면 그냥 지금처럼 살 것이냐. 우리가 늘 결단해 왔지만 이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 이 첫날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로 살 것이냐, 그냥 지금처럼 살 것이냐. 내가 의인의 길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악인의 길을 선택할 것이냐. 내가 열매 맺는 삶을 살 것이냐, 아니면 열매 없는 삶을 살 것이냐. 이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이 결단이 우리의 미래를 바꿔놓을 것이고, 이 결단이 우리의 삶을 바꿔놓을 것이고, 이 결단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인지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 삶인지 그 분수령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복 있는 삶을 산다는 것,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 세상의 지식과 세상의 어떤 철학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게 행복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게 열매를 맺게 하는 그 삶을 찾아가는 것. 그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아침마다 늘 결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결단은 바로 오늘 시편 일 편 이 말씀을 통해서 결단하는 의인의 길, 그 복 있는 길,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이 길을 선택함으로 여러분의 삶이 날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풍성한 삶이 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복 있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